네, 반갑습니다. 수익남입니다. 어제 시장이 전체적으로 크게 하락하는 가운데 리플만 상승했는데요. 비트코인과 확실하게 다르게 움직이는 뭔가 차별성이 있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그 이유가 기관들의 단체 행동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더리움을 제외하면 가장 많이 매수한 코인이 리플이었는데요. 기관이 왜 이렇게 리플을 사는 걸까요? 잠시 후에 그 이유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가족 되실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도 좀 과하게 내린다 싶었는데 오늘은 오전부터 시장 전반의 매도세가 강합니다. 원인은 어제 금융감독원이 칠월부터 시행한다는 코인 상장 유지 심사 예고에 시장이 크게 반응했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지금 투심이 많이 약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투심 약해진 게 하루아침에 시작된 건 아닙니다. 지난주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 시기가 불투명해지니까 투자에 대한 확신이 줄어든 거죠. 하지만 마이클 반데포프를 포함한 다수의 분석가들은 칠월 초부터 들어오게 될 이더리움 이티에프 자금과 연계해서 알트코인이 함께 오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이 알트코인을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강조합니다. 물론 가격이 낮다고 해서 모두 다 오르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갑자기 상폐되거나 사라질 운명 때문에 불안에 떨어야 하는 종목들도 있죠. 그래서 제가 거래소별로 이렇게 매일 엄선해 놓고 업데이트해가면서 상승기에 오십 배, 백 배로 오를 보석 같은 종목들을 우리 구독자들에게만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들어간 종목들 이거 미리 사놓으면 하루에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씩 폭등해서 단타하기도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 상승장 시작한 지금 사놔야 한다는 거 너무너무 당연하겠죠. 그리고요, 밈코인 이 종목 제가 매일 말씀드리는 거 있죠. 목표가 삼만 프로, 삼만 프로 향해서 흔들림 없이 오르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들 꼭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오사 팔사이공 번으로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숫자 일 번을 문자로 빨리 보내주시는 분께 모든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뭐 꼭 숫자 일 번 아니어도 좋습니다. 하고 싶은 말 간단히 보내주셔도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과 직접 소통하려고 하니까요. 암호화폐 자산운용사 코인쉐어스의 주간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주 에프오엠씨 회의가 예상보다 더 매파적인 입장을 보이면서 기관들이 투자금을 상당 부분 회수에 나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지난주 보고서를 보면 기관들은 총 육억 달러를 회수해서 지난 삼월 이십이일 이후 최대 유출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큰 폭의 유입이 있었던 그 전주와 비교하면 투심의 변화가 크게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산별 유출입 상황을 보면요. 기관들은 비트코인을 제일 많이 팔았고요. 보유 중인 비트코인을 헤지하기 위해서 숏 비트코인을 많이 샀습니다. 알트코인 중에서는 이더리움을 제외하면 단일 코인 중에서는 리플을 가장 많이 샀습니다. 최근 기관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았던 솔라나는 팔았네요. 그런데 리플은 매수 금액을 늘리기도 했지만 단 한 주도 판 적이 없는데요. 그 이유가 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지금 기관들이 엑스알피에 주목하는 이유는 리플과 sec 간의 판결이 임박했기 때문입니다. 작년에도 이것과 비슷한 현상이 있었는데요. 많은 자금이 xrp 투자 상품에 유입된 이후 칠월 중순에 법원이 엑스알피를 증권으로 간주하지 않는다는 판결이 내리자마자 xrp 가격이 하루 만에 백 퍼센트 상승했었죠. 시기적으로도 비슷하고 상황도 지금과 딱 맞아 떨어집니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에스이씨가 벌금을 기존의 이십억 달러에서 일억 달러로 대폭 하향했죠. 하지만 리플은 이것도 비싸다면서 일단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일종의 bluffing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밀당이 오가다 보면 조만간 합의했다고 갑자기 발표날 것 같습니다. 차트 잘 보세요. 더 내릴 데도 없지만 잘 내리지도 않습니다. 투자자들도 이제 리플 오르는 거 다 안다는 거예요. 자꾸만 리또속 리또속 하면서 리플을 관심에서 제외해두면 여러분만 손해입니다. 리플 그동안 참 지겹도록 안 움직였죠. 우리 모두 에스이씨와 게리 겐슬러 욕 많이 했잖아요. 그게 무려 사 년입니다. 그 정도면 많이 참으셨어요. 이제 수익 거두실 때 됐습니다. 없는 분들은 럭키죠. 지금 바로 리플 담으셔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리플도 좋지만 조정장에도 안전하게 수익 챙길 수 있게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종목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종목은 지난해 십일월에 알려드려서 백이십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던 종목인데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신호 보이시죠? 이렇게 기가 막힌 매수와 매도 시그널 말이죠. 이건 우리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나가는 자동 매수 매도 문자 예시입니다. 매수 잡아서 매도해 놓고, 매수 잡아서 매도해 놓고, 다시 매수하고. 얼마나 정확합니까? 이렇게 수익 올릴 절호의 기회가 오늘 아침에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승률이 백 퍼센트, 지금까지 성과가 천 퍼센트가 넘습니다. 백 번 들어가서 다 먹는다는데 요즘 같은 하락장에 이거 왜 안 합니까? 자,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 그리고 이 자동 매매 신호 이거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오사 팔사이공 번으로 문자로 에이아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에이아이 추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는 종목 영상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리플 얘기 다시 이어갑니다. 리플코인 엑스알피가 추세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리플의 수많은 호재와 사업적인 성과가 sec 소송 결말을 앞두고 드디어 결실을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기술적으로 보시면 엑스알피는 최근 조정 장세에서 비교적 선방하면서 추세적으로 하락 쐐기형 패턴을 만들고 있죠. 이 패턴의 결말은 뭡니까? 하락하더라도 결국은 상승합니다. on-chain 지표를 보더라도 엑스알피의 엠브이알브이 비율과 거래소 공급량이 최저치를 기록해서 이제 오를 일만 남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엑스알피의 공포 탐욕 지수가 사십칠로 중립까지 올라왔습니다. 투자자들의 심리는 나쁘지 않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어떻습니까? 어려운 장세에서 이것저것 샀다 팔았다 하면서 손해만 보지 마시고요. 저점에서 오를 일만 남은 리플 사놓고 마음 편히 지켜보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즘 시장 오락가락해서 너무 대응하기 어려운데요. 조금 내렸나 싶어서 사보면 더 내려가가지고 팔고 나면 또 다시 올라갑니다. 참 어렵죠. 지금 알트코인은 일부만 빼곤 가격이 거의 오르지 못했습니다. 알트코인 가격이 내리다 못해서 알트 시즌의 경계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 버렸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이티에프 덕분에 잔뜩 오른 상태인데요. 이것 좀 보시죠. 비트코인 dominance, 즉 시장 점유율입니다. 비트코인도 오르지는 못하지만 점유율은 이렇게 오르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럴까요? 다른 코인들이 상대적으로 더 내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오십육 퍼센트 수준인 비트코인 dominance가 연말까지 사십사 퍼센트까지 내릴 걸로 보는데요. 그럼 이 내린 만큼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게 바로 알트코인으로 가면서 본격적인 알트 시즌이 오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종목이 오르게 될까요? 제가 계속 강조하듯이 지금 유행하는 테마는 에이아이와 밈입니다. 요즘 시장이 조정기여서 대부분 가격이 조금 내렸지만 에이아이 테마 코인의 핵심 삼 인방이 예정했던 코인 병합을 한 달 미루면서 에이아이 코인이 다시 시동 걸고 있고요. 요즘 유명한 밈코인인 브렛의 선물 미결제 약정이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그런데 밈코인이라고 다 오를까요? 아니겠죠. 아시다시피 가는 종목만 갑니다. 자, 머리 아프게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살 종목은 그냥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그게 편하시죠?
여기 리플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바로 급등하는 밈코인이 있으니까요. 이 종목은 이렇게 완전 저점에서 에이아이 매수 신호 나왔고요. 일주일 만에 천 퍼센트 올라왔다가 눌림 매수 기회 주고 다시 올라갑니다. 다른 코인은 다 내려도 이 종목은 아무 상관없이 올라가요. 이거 왜 그럴까요? 바로 세력이 관리하는 종목이니까요. 자, 이 종목은 지난 일 년간 매수 신호가 두 번 나왔는데요. 그때마다 이만 이천 퍼센트, 만 칠천 퍼센트 매수 신호가 나온 곳을 보니까 이번에도 오르는 지점이에요. 세 번째 매수가 나오고 보니까 뭔가 감이 옵니다. 대형 삼각수렴이네요. 이번 상승장에 맞춰서 올라가서 요 상단 추세선 요것만 돌파하면 얼마나 올라갈까요? 기술적으로 첫 번째 고점과 저점을 이은 상승분, 이게 여기서부터 올라가고요. 이만 이천 퍼센트 요만큼이 팔천 더하면 삼만 퍼센트입니다. 삼만 퍼센트. 부득이하게 이 종목 가격은 가렸지만 너무 저렴한데요. 급등 종목 딱 만 원씩만 부담 없이 들어가 보시라고 고르고 골랐습니다. 만 원입니다. 만 원. 이래서 제 채널 구독하시는 거죠. 이거 업비트에 분명히 있는 종목이고요. 올해만 네 번째 공유 종목인데요. 벌써 네 번째예요. 네 번째. 한번 맛들인 구독자들은 이거 종목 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이거 무슨 테마라고 그랬죠? 한 글자. 밈. 밈 테마 코인입니다. 도지나 시바이누 같은 거. 가격도 아주 저렴해서 이번에도 이거 딱 만 원씩만 사시면 아주 부담 없이 대박 날 것 같은데요. 만 원짜리 삼만 프로면 몇 배예요? 삼백 배예요. 삼백 배. 점심값 만 원만 아끼면 삼백만 원 버신다는 거예요. 오만 원 사면 얼마 돼요? 그러면 다섯 배니까 천오백 원이에요. 십만 원 사면 열 배니까 삼천, 삼천이잖아요. 삼천. 계산 딱 나오죠. 여러분, 이렇게 좋은 각도에 이런 착한 가격, 요거 요즘 하락장에 이런 게 어딨어요. 이런 게 돈 버는 게 다 이런 거 잡아야 되는데, 이런 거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이런 거 잡아야 된다고요. 이런 거. 이번엔 최소 삼만 프로 간다니까요. 완전 인생 종목입니다. 지금 바로 들어가야 돼요. 이거 단돈 만 원 고민하다가 지금 망설이다가 이거 못 잡아가지고 나중에 후회할 거예요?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달라고 해야 제가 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종목 받아놓고 생각하세요. 왜냐면 일월 달에 제가 추천드렸다가 이 육백만 프로 대박났던 이 종목이 있어서 그래요. 이것도 밈코인이었거든요. 결국 이렇게 연락 주시고 용기 내서 달라고 하고 소통하셨던 분들, 이분들만 수익 내셨습니다.
밈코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다가 이 업비트, 바이낸스, 빗썸, 코인원, 후오비, 오케이엑스, 고팍스, 바이비트 이 거래소별로 먼지같이 저렴한 종목들, 하지만 폭등할 녀석들 이렇게 리스트로 싹 준비가 돼 있어요. 매일 업데이트 되어 있는 이거, 이 종목들 오르기 전에 지금 바로 사야 효과가 납니다. 조금 오르면 겁나서 들어가지도 못한다고요. 이 모든 정보를 그냥 무료로 우리 구독자들에게는 드린다고요. 왜? 살아나라고요. 그리고 같이 잘 살자고요. 우리 구독자들하고 저하고. 아시겠죠? 제 계좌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익 좀 올려보고 싶은데 수익 내기 정말 어렵죠. 저도 잘 알지만 코인 투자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다 보면 잘하다가도 초심 잃기 쉽죠. 잘하시는 분은 괜찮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분들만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 세 번의 기회 그냥 망설이다가 보내버린 분들, 이번엔 정말로 간절하게 들어오실 분들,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서 무조건 일어서고 싶다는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정말 인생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시고 이번 상승장에 삼만 프로 오를 밈코인, 저가에서 오십 배, 백 배 오를 저가 종목들 다 준비되어 있어요. 서둘러서 받아보실 분만 화면에 보시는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이오사 팔사이공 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